부아 치키치키 부아 안녕하세요, 도람푸입니다. 최근 이재명의 개딸들이 진짜 정신이 나가버린 모습을 연출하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기가 막힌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지난 이십이일 다수의 온라인 커뮤니티에 아이유 찌라시라는 그런 제목의 글들의 사진과 함께 게시가 됐고, 어느 건물 지하 주차장에 뿌려진 것으로 추정되는 찌라시에는 세상에 아이유가 대장동 비리의 주인공이며 일급 북한 간첩이고 문재인과 아이유가 같은 팀의 문화산업을 가장한 연예인들의 북한 공작이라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주장이 담겨 있었는데요. 아이유의 노래 좋은 날 뮤직비디오에 나오는 앵무새를 갖다가 도청과 말하기 씨씨티비 기능을 가진 드론 형태의 신종 무기인 북한새라고 하기도 했고, 드라마 나의 아저씨에서 아이유가 이어폰을 착용하고 있는 장면을 갖다가 도청 중인 장면이며, 아이유가 모델로 나오는 우리은행 광고에 대해서도 우리은행이 북한 은행이라 우리은행 달력에 지금 인공기 그림이 있어가지고 고객들이 화가 났다네, 영혼이 반쯤 나가버린 그런 소리를 하기도 했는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지금 아이유 소속사는 유포자를 잡아가지고 법적 조치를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진짜 콩밥 좀 먹어야 돼요. 예? 어떤 정신 나간 새끼가 이딴 찌라시를, 예? 살포하고 돌아다니는 건지 도대체 누구겠습니까? 예? 딱 봐도 이재명 개딸이지. 한마디로 아이유가 지금 일급 간첩에 문재인과 같은 편에 이재명이 대장동 주범이 아니라 엄한 아이유가 지금 주범이라는 소린데, 딱 봐도 제정신 아닌 개딸이 지금, 예? 이재명 실드 치려고 이런 짓을 해버린 것 같은데, 아니 도대체 어떻게 아이유가, 예? 대장동 비리 주인공이라는 건지, 예? 이재명이 주인공이지. 치가 헤쳐먹고 엄한 아이유한테 지금, 예? 뒤집어 씌워버리니까, 예? 아니 언제는 윤석열 대통령이 세상에, 예? 대장동 주범이라고 난리를 치더니 이젠 하다하다 엄한 아이유가 주범이라고 해버리니까, 예? 이게 사람 새끼예요. 예? 요새 후달리니까 진짜, 예? 정신이 나가버린 건지 참. 지금 네티즌들은 이건 이호 닥터들의 열애설급 소설이다, 이재명이 또 개딸들이 또 아주 난리가 나버린 상황인데요. 진짜 아이유 소속사한테 고소 고발을 당해가지고 콩밥을 먹어야 정신을 차리지 싶은데, 치가 실컷 대장동이다 뭐다, 예? 백현동이다 헤쳐먹어 놓고 하다하다 엄한 아이유가 이제 대장동 몸통에 간첩이라고, 예? 엄한 사람한테 뒤집어 씌워버리니까, 예? 대장동 근처에도 안 가봤을 것 같은 아이유한테 괜히 이런 식으로, 예? 정신 나간 척 물타기 하려고 난리 치는 건 아닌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답도 없어요. 예?